안녕하세요. 다산역과 자이아이비 플레이스 맞은편에 위치한 다산신도시 전문부동산 다산역자이 수호부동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산신도시 내 역세권 아파트인 다산 반도유보라메이플타운 아파트 33평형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산신도시 반도유보라메이플타운 아파트의 총 세대수는 1085세대이며 2018년 3월에 준공되었습니다. 최고층은 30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세대당 1.2대로 되어 있습니다. 난방은 지역 난방, 열병합 형태이며 면적 형태는 32평형, 33평형 등 총 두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중 33평형은 238세대이며 평균 관리비는 월 평균 26만 7,416원이며 하절기 평균 23만 9,834원, 동절기 평균 33만 5,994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공급 면적은 110.35제곱미터, 전용 면적은 84.96제곱미터, 전용률은 77%입니다. 방수 욕실수는 각각 3개, 2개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다산 신도시와 인근 갈매, 별내 신도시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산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은 각종 편의시설 접근에 최적인 입지에 있습니다. 개통 예정인 8호선 다산역이 인근이며 중심 상업상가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언제든 편의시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거기에 각종 행정타운이 바로 인근에 있으며 이마트 다산점, 현대프리미엄 아울렛, CGV 롯데백화점, 구리농수산물시장, 롯데아울렛 등도 인접해 있습니다. 학군 역시 초, 중, 고별로 잘 배치되어 있고 도농도서관 및 구리도서관이 접근거리에 있습니다. 또한 내년 상반기 개통 예정인 8호선 다산역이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북부 간선도로, 남양주구리 IC 등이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. 인근의 공원 역시 잘 가꿔져 있어 도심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. 2018년 준공된 다산 반도유보라메이플타운 33평형의 매매가 추이를 보면 입주 초기 5억 원 후반대 거래를 시작으로 부동산 열풍을 타고 21년 8월 9.5억 원의 최고 가격 매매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. 2023년 현 시세는 6.9억에서 7.9억 원의 매매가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다산 반도유보라메이플타운 33평형의 전세가 추이를 보면 입주 초기 2억 원 후반대에 전세 거래가 주로 이루어졌습니다. 2021년부터 해서 22년까지 5억 원 중후반대까지 전세거래가 이루어지다 2023년 현재는 3.7억에서 4.1억 원대의 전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.
서울로의 접근성이 개선된 다산신도시 내 대단지 아파트인 다산 반도유보라메이플타운은 내년 다산역 개통과 함께 더욱 높은 가치를 인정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8호선 다산역 맞은편에 위치한 저희 수호부동산은 다산신도시 내 다양한 아파트 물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해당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다산역 자이 아이비 플레이스 맞은편에 위치한 수호부동산은 다산신도시 내 각종 부동산 물건을 전문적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. 다산신도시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저희 수호부동산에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